자, 삼백칠 페이지 삼 번 문제. 어? 개인 사업자하고 법인하고 다른 점 구하라고 했네요. 요런 거는 맞추고 가셔야 돼요. 요런 거는. 당기순이익 나왔고요. 요 안에 얘가 포함됐다는 얘기입니다. 이 안에 얘가 포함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언급이 됐죠. 복식부기 의무자. 아, 복식부기 의무자 그럼 사업용 유형자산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 주의하셔야 됩니다. 본인에 대한 급여가 반영이 되면 돼, 안 돼? 본인에 대한 급여가 반영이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더 해줘야 돼요. 빼면 안 돼요. 더 해줘야지. 배당금 수익 얘는 빼야죠. 왜 빼야 돼요? 배당소득으로 과세될 거니까. 기계장치 처분 이익이 여기 반영됐대요. 기계장치 처분 이익 반영된 거 잘 된 거죠? 오케이. 이건 되게 잘한 거야. 잘한 거예요. 세금과 공과 중에 벌과금 비용으로 반영했어? 안 돼. 얘는 더 해줘야 되는 겁니다. 맞나요? 그래서 삼억에 더하기 오천 빼기 배당금 수익은 빼고 세금과 공과금을 더하면 삼억 사천칠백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제일 밑에 보면 뭐가 나와 있어요? 결손금 칠천만 원. 그쵸? 그래서 빼기 칠천만 원까지 하는 거야. 삼억 사천칠백에서 빼기 칠천만 원까지 하는 겁니다. 요렇게 해서 더하기 빼기 여러분 계산해보면 이억 칠천칠백 나오실 겁니다.